기다려 여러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여러분 우리 안전하게 옵차 킬게요. 죄송. 옵차.
네.
상대 move 정리하고 있어요. 저희 아직 안 볼 거예요. 좀 보려면
네. 한 파티 지금 N E 한번 박아줘. 우리 다 때려가서 디오 잡을 거예요. 여러분 다시 sprint 준비. 여러분 전부 다 north east deep 오, 사, 삼, 이, 일 choke에 다 때려박아.
Nice.
Spread, spread, spread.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pread, spread, spread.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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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shallow 디펜.
마린게이지 온다?
여러분 wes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shallow heal up. 올라와, 올라와. Shallow care해.
N E 후방에 bomb 있어요, 상대방.
올라와, 올라와. Shallow care해, shallow care해.
Nice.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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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넘어와요.
상대 소사
Shallow care해줘야 돼.
이 파티 로스 없어요?
Shallow care해줘야 돼.
이 파티 로스 없음?
어, 확인했어.
West 와요, west 와요.
쪽 본대 N E 방향 뒤쪽에 bomb.
West 체크해줘. West 체크해줘. Bomb 체크해줘.
West 온다고요, west.
그아 조심해. 그아 체크. 해노저 있어?
상대 소사 오는 거 조심해요.
해노저 shallow에 끌어올 수.
존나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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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디펜 디펜 디펜.
괜찮아 괜찮아.
밤밤밤밤밤.
저 shallow 할 수 있어요?
괜찮아.
네.
상대 east 본대 안쪽에 그 비- 비치워크 bomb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디탱 디탱만 맞을 거니까 상관없어요.
확인해.
Healer 한 명만 붙어있으면 돼요.
우리 우리 위치 좋아.
뒤에 west는.
위치 좋아. 여러분 우리 N E 갈 준비하자. 퍼져서 와야 돼. 이거 디펜 한번 보고 N E 갈 거야. 여러분 이거 bedrock 조심해. Bedrock 조심해. 자 여러분 east로 걸어. 캐치해줘. 이 파티 파티 투 choke해. 삼, 이, 일. 여러분 N E로 와, N E로 와, N E로 와. 나 확인했어. 디펜 준비해. 퍼져 퍼져. 그냥 spread해, spread. 여기서 내려와서 spread해, spread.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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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상대 와요, 상대 와요, 상대 와요, 상대 비비비비비.
전부 다 N E로 걸어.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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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삼, 이, 일. 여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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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Nice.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pread. Heal up, heal up, heal up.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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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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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들어온다.
여러분 내려와서 hold해야 돼. 내려와서 hold해야 돼. 내려와서 해야 돼. 여기서 spread. 여러분 여기서 hold hold hold. Inside 가라. 못 내려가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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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West 있는 거 포레버나이 체크해줘야 돼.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Choke 지켜. Choke 지켜.
블레이징 테리 east로 돌았어요. 아, 그거 브림밤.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확인했어, 확인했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hallow care할 준비해.
East 이, 이, east 본대는 내가 보고 있어. West 해줘요, west.
Shallow care할 준비해. Shallow care할 준비해. 이 파티 있어요? Cool 돌면 얘기 한 번만 해줘. 여러분 inside 이거 조심해.
이 파티 쿨온이요?
이거 소사 조심.
이 파티
어, 확인.
소사 east 보려고 한다.
확인. 소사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준비.
소사 평타 좀 쳐줘요.
I'm holding the mage, okay?
이거 mage 좀 잡아줘요.
확인.
East 살아있어.
지금 일 파티 north east 삼, 이, 일.
east step up 중? East step up 중?
North east, north east. 여기 shallow. 기다려 여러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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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디펜 준비.
브림 조심, 브림 조심.
노스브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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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빈밤 빈밤.
여러분 디펜. 여러분 이 파티 카운터 east 삼, 이, 일. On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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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e. 제발 뒤 좀 박아줘. 한 번 더 디펜 한 번 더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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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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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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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우리 mage 죽고 있다. mage 죽고 있어.
밤밤밤밤밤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주디. 기다려 여러분. Hold hold hold.
Mage 막으러 가야 돼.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포레버나인 어디
밤
저희 mage 좀
있다고?
위치 call 좀 해줘요.
막고 있어요.
Mage 막으러 가야 된대요, 고봉님.
Mage 막으러 가야 돼요, 고봉님.
West로 와 여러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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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올 거야, 올라올 거야. Mage로 모여. Mage stack, mage stack. Shallow 버리지 마. Shallow care해 준비해. Mage로 올라와. East 디펜 준비, east 디펜 준비.
막힌다 막힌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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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일 파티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일. 여기 shallow.
Nice. 여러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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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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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est에서 포지션 잡아. 포지션 한 번 더. 디펜 준비, 디펜 디펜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확인했어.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heal up, east heal up. 이런 east 살려줘야 돼. 여러분 west 와서 포지션 잡아. West 와서 포지션 잡아. West 와서 포지션 잡아. East 디탱 한번 확인해줘. 지금 일 파티 north west 삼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north west 전부 다 choke에 삼 이 일. Choke에 choke에 on me on me on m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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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야지 박아줘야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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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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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mage 끼고 버텨. Mage 끼고 버텨. Mage 끼고 버텨. 여러분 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North west에 나 살려줘.
파티 준비. 반파티 조심. 반파티 조심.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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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디펜 디펜 south 디펜 south 디펜.
Mage 끼고 버텨. Mage에서 spread. Mage에서 spread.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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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일 파티 디탱 north west 보고 이 파티 디탱 north east 보는 거예요. 버텨. 버텨야 돼. 버텨야 돼.
Heal up 좀 해줘.
이 파티 carving die.
확인했어. 디펜 준비, north 디펜 준비, north 디펜, north 디펜. 일 파티 north west deep 삼 이 일. 받고 바로 빼. 받고 바로 빼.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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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기다려. 이 파티 카운터 대비해. North west 이 파티 카운터 볼 거야. 좀만 기다려. East 디펜 신경 써. North west 디펜, north west 디펜. 이 파티 카운터 삼 이 일 shallow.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이 파티 제발 이 파티 이 파티 heal up 해주고 기다려. 버텨 버텨 버텨. 여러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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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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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Bomb 체크해줘.
East 들어왔다. East 다 치즈만 Whipping whipping whipping.
East 디펜 준비, east 디펜
East whipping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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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pping이야. East whipping.
Whipping 조심해. Whipping 밟지 마. Whipping 밟지 마. Whipping 밟지 마. 여러분 looting 하지 마 지금. 여러분 일 파티 일 파티 north 삼 이 일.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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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바로 기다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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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north east 디펜 준비. East care해줘야 돼. East 봐줘야 돼. East 봐줘야 돼.
이 파티
Mage가 west 있어. 확인했어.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버틸 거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Bomb 들어오는 거 체크해줘. Bomb 체크해줘. Bomb 체크해줘. 어디서 오는지 얘기해줘야 돼. 나 중앙에 있어서 안 보여.
South east에 whipping bomb 계속 돌아다니고 있다. 봐줘야 돼.
사이에 west 봐. West 디펜 west 디펜 west 디펜. West care해주고 기다려. 기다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여러분 east 온다. 여러분 east 온다. East. 여러분 디탱 west 보고 east 봐. 여기 우리 east 봐. 일 파티 north 일 파티 east 삼 이 일
Bomb 들어온다.
whipping,
여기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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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에스에이 whipping 조심. Whipping 조심.
기다려 기다려. 카운터 볼까. 디펜 준비 디펜 준비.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Whipping 밟지 마요.
East 이 파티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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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이 파티 카운터 east 삼 이 일 이 파티 카운터 east.
아,
리기하고 가다가 갱 당했어요. 갱 조심하세요.
살짝 퍼져 살짝 퍼져 살짝 퍼져 살짝 퍼져.
대래 갱 있어요.
여러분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디펜 준비 east 디펜 준비 한 번 더 온다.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여러분 전부 다 east shallow 삼 이 일 여기.
이 파티 cool입니다.
Nice nice. 확인했어 확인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 파티 기다려. 이 파티 기다려. 이 파티 east에 카운터 칠 준비해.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여러분 north 디펜 north 디펜. 이 파티 north west deep
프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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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림밤.
Bomb 이.
어, 이 파티 빠졌어요. 공합 빠졌어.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기다려 기다려. 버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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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게.
쓰리 cool에 공합 써버렸어.
일, 이 파티 지금 full. 여러분 east 디펜 할 준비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카운터 볼 거야. East에 카운터 볼 거야. East에 카운터 볼 거야. 확인했어 비키.
오케이.
비키 east에 fake engage three two one 끌고 와봐. 봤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준비 확인했어. 여러분 west 사이 bomb 준비, bomb bomb 디펜 bomb 디펜 bomb 디펜 bomb 디펜 여러분 east 디펜 east 전부 다 East deep, east deep three two one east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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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East.
이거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Nice nice. 디펜 준비, 디펜 준비. East 디펜 east 디펜.